자, 이 십사 번 문제를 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 한 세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압이라는 걸 알아야 되겠는데요. 수압, 물의, 물의 압력, 수압, 물의 압력인데 물기둥 이렇게 있으면 이것의 압력은, 물의 압력은 어떻게 되느냐? 물의 압력은 자, P라고 표현을, 수압은 보통 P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W는 물의 단위 용적 중량이었는데 체적, 체적 세제곱미터의 중량, 중량이죠. 물의 단위 용적 중량 곱하기 그 물의 단위 용적 중량 체적당, 체적당, 체적당 중량하면 이런 체적당 중량, 뭐 보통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체적당 중량에다가 뭘 곱한다? 높이를 곱하면 양정, 양정이 높이죠. 높이. 높이를 곱해주면 물의 압력이 나온다. 그 얘기죠. 물의 압력. 그러면 물의 단위 용적 중량은 물의 단위 용적 중량은 천 킬로그램 중 per 세제곱미터고 세제곱미터의 중량이, 물의 중량이 천 킬로그램, 요거를 해석을 여기 안에 조그맣게 그려놨는데 이 얘기죠. 물, 물, 물. 요게 일 미터고 여기가 일 미터고 높이가 일 미터야. 그러면 이거의 중량은 얼마냐? 천 킬로그램 중 천 킬로그램 중이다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일, 물 일 세제곱미터 이 크기의, 어, 중량이 천 킬로그램 중이다. 그래서 이거를 일 톤이라고 표현하죠. 여러분 일 톤 중이라고 표현하죠. 천 킬로그램이 일 톤이니까. 여러분들 이 단위만 보면 그냥 어지러운 사람이 있어서 예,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천 킬로그램 중 per 세제곱미터 그리고 H미터 높이를 곱해주면, 그러면 요 세제곱미터는 분모에 있고 요게 분, 여기가 분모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H가, 어, 분자에 있는 거니까 이거랑 여기 하나 없어지면 미터가 세 개니까 미터 하나랑 없어지면 제곱미터 그 다음에 킬로그램 중이 나오더라. 이 값이 얼마입니까? 천 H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해 주면, 어, 이거를 이제 계산해 주는데, 잠깐만요. 일 제곱미터는, 일 제곱미터는 저는 뭐 요렇게 설명을 하는데 이게 창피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 제곱미터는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맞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맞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 곱하기 백 센티미터 하니까 이게 얼마, 일 제곱미터는, 아, 요게, 어, 일 제곱미터는 얼마가 되냐? 만 제곱 센티미터이다. 됩니까? 만 제곱 센티미터. 일 미터는 만 제곱 센티미터이다. 그러니까 제곱미터 두 번이고, 그죠? 두 번 센티미터로 바꾸려면 만이다. 그래서 일 제곱미터는, 일 제곱미터는, 어, 아까 어디까지 했냐면요. 어디까지 했냐면, 어, 미터, 세제곱미터 약분하니까 제곱미터가 됐다까지 했고, 그런데 이 제곱미터는 제곱 센티미터로 고치려면 일 제곱미터는 만 제곱 센티미터니까, 그러니까, 음, 일 제곱 센티미터는, 일 제곱 센티미터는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 제곱미터는 만분의 일, 만분의 일 제곱미터다. 됐죠? 만 일 제곱센티미터는 만분의 일 제곱미터니까 일 제곱미터를 만분의 일 제곱센티미터 집어넣으니까 천을 만으로 나눠줬죠. 천을 만으로 나눠줬으니까 영 점 일이 나왔다. 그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 됐습니다. 그래서 압력 P는 킬로그램 중 per 제곱 센티미터로 따지면 수압, 수압은 영 점 일 H, H는 높이, 양, 물의 높이 양정이다. 그런 내용이 되고요. 그럼 킬로그램 중 per 제곱 센티미터는 일 킬로그램 중에 얼마냐? 십 뉴턴이고, 일 킬로그램 중에 십 뉴턴이고, 일 제곱 센티미터는 얼마냐? 백 밀리미터의 제곱이죠. 일 제곱센티미터는 백 밀리미터의 제곱, 일 센티미터는 십 밀리미터고, 그죠? 십 밀리미터 곱하기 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백 밀리미터의 제곱이다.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밀리미터의 제곱으로 고치려면, 잠깐만요. 밀리미터의 제곱으로 고치려면 영 점 일 에이치의 뉴턴은 일 킬로그램 중은 십 뉴턴이고, 그리고 요거 밀리미터의 제곱 일 제곱센티미터는 백 밀리미터의 제곱이다. 그래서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은 됐고, 단위를 숫자를 정리를 하면 요거 없어지니까 십분의 일이죠. 그래서 영 점 일을 곱해주면 얼마가 되냐? 영 점 영일 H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이 되더라. 엠피에이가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정확하게 설명했는데 수, 물의 압력 수압이다 그러면 뭐냐? 킬로그램 중 per 제곱 센티미터로 나타낼 땐 영 점 일 H고, 그 다음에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 엠피에이로 나타낼 땐 영 점 영일 H이더라. 그래서 수압 P는 시험에 이제 앞으로 출제될 방향은 항상 이 방향으로 가니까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게 시험에 나올 거니까 이거를 완벽하게 외워두세요. 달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P는 영 점 영일 H 뉴턴 per 밀리미터의 제곱이다. 엠피에이다 해서 요거를 확실히 외워두도록 하세요. 자, 그리고 하나 더, 두 번째 단위 여기 써놨는데 일 엠피에이는 메가파스칼은 천 킬로파스칼이다. A가 빠졌습니다. A 하나 집어넣어서 일 메가파스칼은 천 킬로파스칼이다. 그러면 일 킬로파스칼은 얼마입니까? 음, 천분의 일 메가파스칼이다. 그렇죠. 일 킬로파스칼은 천분의 일, 어, 메가파스칼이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삼십 킬로파스칼은 삼십 킬로파스칼이라고 그러는데 킬로파스칼은 곱하기 얼마요? 천분의 일 메가파스칼이 되니까, 그죠?
킬로파스칼에다 뭘 집어넣습니까? 영, 천분의 일 메가파스칼을 집어넣으니까 이거 지워주고 이거 지워주고 백으로 나눠주니까 영 점 영삼 엠피에이더라. 그 얘기죠. 삼십 킬로파스칼은 얼마입니까? 영 점 영삼 엠피에이. 뭐 물론 킬로파스칼을 메가파스칼로 고치시오 그러면 천으로 팍 나눠주면, 그래서 하나 둘 셋 해서 영 점 영삼 해가지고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결정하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단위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달아야 되니까 몇 번 반복해서 한번 써보시면 이제 쫙 정리가 되는데, 물론 이 정도 단위는 뭐 팍팍 해결하는 분도 계시지만 또 그동안 단위 관심 없던 분은 오늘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이제 설비도 확실히 해야 되니까요. 자, 이제 또 어느 펌프의 전양정인데 요 침범한 거 지워버리고요. 펌프의 전양정인데 펌프의 전양정해서 자, 여기 보면 자, 펌프 요게 뭐냐? 펌프가 되겠습니다. 요게 펌프가 되고 펌프 표시를 이제 요렇게 하고, 요게 뭐냐? 흡입관이라고 표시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는 뭐냐면 이제 지하 저수조, 수돗물이 여기 콸콸콸 쏟아져 가지고 물을 여기 채우면 요거를 고가수조, 고가수조라고 표현하고 보통 옥상 탱크라고 하는, 옥상에 있으니까 옥상 탱크라고 표현하는데, 음, 그 누가 이 옥상의 중간에도 있으면 뭐 따져 대충 고가수조다 그러면 이제 높이 있는 거 옥상 탱크다. 보통 옥상 탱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저수조 이렇게 있고, 자 보면 요 펌프로, 펌프로 여기 있는 물을 끌어서 올려서 빨아 올려서 옥상 탱크에다가 보내주죠. 그런 내용인데 요 화면을 좀 크게 할까요? 난 걱정이 되는 게 눈이 안 좋은 사람, 시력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 때문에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하다 보면 자, 중심은 펌프의 중심에서, 펌프의 중심에서 그 지하 저수조 수면, 수면, 수면으로부터 펌프의 중심까지의 높이를 흡입 빨아들이는 높이, 양정이라고 표현하고, 펌프의 중심으로부터 토출구, 여기에 토출구의 중심까지, 여기에 중심까지를 토출 양정, 그러니까 여기 토출구에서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는 거죠. 토출 양정이라고 그러고, 실양정은 흡입 양정 플러스 토출 양정이다. 가끔 이것도 실양정이 뭐냐 물어보시는 분 교수님들이 계시더라. 이렇게 외워주시고, 그 다음에 에이치에프는 뭐냐? 요거는 마찰 손실 수두라고 합니다. 마찰 손실 수두해서 뭘, 여기 파이프에 마찰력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겠죠. 그런 마찰 손실 수두, 마찰 손실 되는 물의 높이, 요 정도로 정도입니다. 이제 이 값은 주어 에이치에프 마찰 손실 수두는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거기까지는 알 필요 없고, 그 다음이 어, 마지막이 뭐냐, 요게 토출구, 뭐라고 표현하냐면 토출구의 속도 수두라고 표현합니다. 속도, 속도 수두라고 표현합니다. 예, 토출구의 속도 수두라고 그래서 이지분의 V의 자승, 그러니까 요 G는 중력가속도고 여기는 속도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대입해 주면 뭐가 나온다? 전양정이 나온다. 그래서 전양정, 흡입양정 플러스 토출양정 플러스 마찰손실 수두, 토출구의 속도 수두까지 계산을 해주면 전양정 높이가 나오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것도